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괴안동에 있는 역곡역 도보 600m, 자, 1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주변 상권이 홈플러스 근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세대수가 많게 단지형으로 나온 느낌입니다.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단지 규모도 꽤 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주차장은 지하 2층까지 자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집 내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왔고요. 지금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보시면 신발장은 총 4칸으로 되어 있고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가운데 거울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좀 높게 되어 있어서 앵클부츠 같은 거 구김 없이 넣을 수 있는 높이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중문이 없는데요. 중문 같은 경우는 따로 설치 가능한 길이가 충분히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집 내부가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기사님이나 아니면 택배기사분들 오셨을 때 집 내부를 보이지 않으니까 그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현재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 총 두 개 동으로 단지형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앞에 거실이 막힘이 없이 되어 있고요. 저쪽 보시면은 저기 빨간색 간판이 있어요. 저게 홈플러스거든요. 홈플러스가 걸어서 한 2분, 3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 띄워드릴게요. 각 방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보시면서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자, 이 구멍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 순환 시스템입니다. 자, 그 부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시 자체는 LG 지인으로 샤시가 되어 있어서 샤시 중에서도 제일 비싼 제품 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아트월 아니면 소파 자리. 자, 반대편에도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가 놓는 걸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위쪽 보시면은 오물려 천장 안쪽으로 이렇게 조명 있고요. 자, 생뚱맞게 여기 조명 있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하부장 한번 보시고 상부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주방 창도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싱크볼 넓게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3구 가스레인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가스관이 당연히 있겠죠? 자, 만약에 가스레인지 쓰기 싫으신 분들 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로 변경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아파트 등기인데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비디오폰 컨트롤러도 있고, 자, 여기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각 방에 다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안방 사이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 저는 당연히 욕실인 줄 알았는데 조그맣게나마 이런 식으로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같은 것들 자주 입는 옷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위에 공기순환 시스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안쪽에는 보일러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 이렇게 있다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간단한 세안 정도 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수납장도 저쪽에 있고요. 여기 거울, 세면대, 세면기 옆쪽으로 샤워기, 이쪽으로 이렇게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설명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과 여기에 숨겨져 있는 바로 이 세탁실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수전이 두 개가 있고 바로 밑에 물 빠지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아니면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자, 유리 파티션보다 더 좋게 유리문을 해놔서 물 튐이 훨씬 더 방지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위에 거울 있고 수납장, 그 다음에 양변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자, 8자, 10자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방으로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사이즈가 똑같이 나왔어요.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요. 8자, 10자 정도 나왔기 때문에 고객님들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 충분히 여기다가 자녀분들 짐 같은 거 다 놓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초중고도 도보 10분이면 다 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홈플러스는 걸어서 2분, 3분, 역곡역은 도보 한 6분 정도면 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채널 위쪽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한번 채널 들어오셔서 같이 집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